자, 이번에는 검을 잡고 서는 법, 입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검 없이 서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초에 아랫배, 코어, 단전 부분을 끌어줍니다. 끌어서 올려줍니다. 그럼 상체가 부드럽게 올라가고 가슴이 당당하게 펴집니다. 뒤로 제낀다거나 또 필요 이상으로 어깨, 가슴에 힘을 주지 말고 아랫배를 두 손으로 잡아서 끌어올립니다. 그럼 부드럽게 올라가겠죠. 어깨 힘 빼고 가슴 당당하게. 이게 코어를 잡아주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어깨 힘 빼고 가슴은 당당하게 펴주고 이 상태에서 시선은 정면 15도, 턱을 내민다거나 거북목처럼 숙이지 마시고 편하게 위로 올려주면서 정면 15도를 봐줍니다. 자, 이번에는 입법을 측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서서 아랫배를 집어넣고 가슴을 틀어줍니다. 맥을 놓는다 그러죠? 이렇게 굽은 등을 만들지 마시고 아랫배를 틀어줍니다. 틀어주고 목 밑을 펴주십시오. 그럼 굽은 등 거북목이 펴집니다. 이 상태에서 정면 15도를 봐주십니다. 자, 이때 어깨에 힘을 빼고 가슴은 부풀려서 크게 당당하게 만들 때 가슴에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 아랫배를, 코어를 올려주게 되면 이 자세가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정면 15도를 응시해줍니다.